고강도 부품 제조 공정 혁신을 이끌 항복비제어강. 구조용 금속 소재로 가장 넓은 시장을 형성하고 있는 철강 소재는 경량화와 고강도, 고특성화 방향으로 발전하고 있다. 글로벌 경쟁의 심화로 소재부터 최종 제품에 이르는 전 공정을 보다 혁신적으로 개선할 수 있는 소재 및 공정 기술이 필요한 시점이다. 재료연구소에서는 이러한 혁신적 공정 개선을 할 수 있도록 동일한 인장 강도에서 항복 강도를 조절함으로 제조 공정에 따라 소재의 항복비를 원하는 형태로 변화시켜 고특성화를 가지며 제조 비용을 낮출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하였다. 단조 전 구상화 열처리, 단조 후 열처리 및 교정 공정이 필요한 기존 열처리형 소재는 공정이 효율적이지 못하고 높은 에너지 소모로 인해 비용이 많이 든다. 냉간 비조질이란 냉간 단조 후 열처리를 하지 않고도 요구 특성을 만족시킬 수 있는 소재이다. 하지만 재결정이 끝난 상태에서 소재를 성형하게 되므로 열간 단조에 비해 상대적으로 많은 힘을 요구하게 된다. 기존 냉간 비조질은 페라이트계, 베이나이트계가 대표적이나 페라이트계는 단조 시 크랙 발생과 낮은 충격 강도로 사용이 어려운 문제점이 있으며 베이나이트계는 항복비가 너무 높아 금형 수명이 매우 취약하다. 재료연구소에서 개발한 항복비 제어강의 특징은 two-step 열처리 공정과 소성 변형량으로 항복 강도와 인장 강도 조절에 있다. Two-step 열처리 공정을 통해 원소재상을 페라이트 기지의 망상 조직을 형성하여 강도와 연성을 동시에 보유할 수 있도록 한다. 봉제나 선제 등 원하는 형태의 소재로 제조하기 위한 공정 시에 소성 가공량을 조절하여 항복비를 자유로이 조절할 수 있다. 재료연구소에서 개발한 항복비 제어강은 기존 소재에 비해 우수한 충격강도 특성을 가지고 있으며 잔류 오스테나이트와 적합한 다상 조직으로 인해 우수한 압축 변형 능력과 높은 가공 경화 특성을 보유하고 있다. 다상 조직으로 인해 피로 한도 또한 동종 소재 대비 30% 우수한 특성을 나타낸다. 또한 항복비를 높게 하면 절삭성이 우수하여 절삭 가공을 수월하게 할 수 있다. 기존 열간 단조 공정 비용과 비교하여 20% 이상 절감될 수 있는 부분도 큰 장점이다.
재료연구소에서 개발한 항복비 제어강은 금속 가공 공정에 따라 항복 강도를 제어함으로 성형성, 가공성은 높이고 제조 비용은 낮출 수 있어 철강 소재 발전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예측된다.